안녕하세요. 하니에 찾아오는 고민 상담 닥토리후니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상담자는 어떤 고민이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럼 수술 전 사진을 먼저 보실까요? 이분을 보면 일단 인상이 조금 피곤해 보인다는 느낌이 강하고 본인이 눈꽃이 처져 있고 눈이가 살짝 들어가 있어서 나이 들어 보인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판단하기로 눈에 지방이 없으면 아이홀이 잘 생기거든요. 그러면 눈 근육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해서 전반적으로 피곤해 보이고 노안의 이미지를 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수술 후 사진을 보시면 쌍꺼풀은 약간 처진 것만 해결하면 되기 때문에 피부가 얇으셔서 자연유착으로 교정을 했고요. 그리고 눈 뜨는 근육의 위치를 다시 원래대로 돌려주면서 좀 튼튼하게 교정해주는 눈매 교정과 함께 재발 방지를 위해서 아주 미세하게 눈두덩이에 지방이식을 시행함으로써 이런 고민을 해결을 했습니다. 훨씬 어려 보인다고 생각을 하시고 좋아하시더라고요. 수술 전 사진을 먼저 보겠습니다. 이분의 고민은 짝짝이로 생기는 겹주름 쌍꺼풀 때문에 뭔가 지저분해 보인다고 이야기를 하셨고요. 피곤해 보이는 인상이 고민이셨어요. 약간 눈이 돌출되어 있으면서 지방이 너무 적어서 움푹 패인 눈두덩이와 양쪽에 겹주름이 많이 생기는 게 문제였어요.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볼까요? 깔끔한 라인 하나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다행히 이분은 주름이 강하지 않고 피부가 얇았기 때문에 매몰법으로 해결이 가능했고요. 눈 뜨는 근육이 겹주름에 붙어서 많이 약해져 있었기 때문에 제가 만든 라인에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옮겨주면서 눈매 교정을 같이 했고요. 그리고 재발 방지, 그리고 오래 유지되기 위해서 지방이식을 피부 밑에 아주 미세하게 깔아줬습니다. 결과가 이쁘죠?